우리가 유람선을 못 탔어도 사세보에 왔으니까 햄버거는 좀 먹어봐야 될 것 같아서 루키스 여기서 햄버거를 좀 먹겠습니다. 아내가 그런데 리뷰도 괜찮고.
응, not bad.
<laughs>
쉐이크.
쉐이크 먹고 싶다고?
응, 뭐 먹을래?
이거 스탠다드. 우리가 액티비티 이런 건 돈 아껴도 먹는 건 진짜. <laughs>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저희 두 사람이 여행하면서 먹는 게 사 먹고 해 먹고 다 해서 한 달에 한 한국 돈으로 170, 180만 원 정도 쓰거든요. <laughs> 먹는 건 저희들이 좀 잘 먹어야 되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사이즈가 보통 사이즈는 정말 작고 점보 사이즈가 우리의 한국의 일반 사이즈만 하네. 점보, 보통. 보통은 너무 작다 진짜. 거의 초코파이 정도 크기. 점보가 그냥 한국의 일반 사이즈. 아, 콜라도 그냥 너무 작다. 햄버거 사이즈는 그렇다 치더라도 콜라가 리필 되는 거야? 리필 안 돼?
아니, 안 돼.
야, 이게 일본이 참 이럴 때 가끔 빈정 상하거든. 저도 솔직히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거? 콜라가 너무 작잖아요. 그러니까 딱 받는 순간 빈정이 딱 상하는 거. 일본 여행하시다 보면 여러분들 그런 거 있어요. 식당 오시면 일단 맛이랑 봅시다. <laughs> 이 집이 뭐 리뷰가 괜찮다고 했으니까 안에 이제 양배추랑 베이컨, 그 다음에 패티, 치즈랑 마요네즈. 리뷰가 좋다고 했는데 왜 리뷰가 좋은지 잘 모르겠고 다른 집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뭐 사세보 버거를 대표할 수는 없고요. 유명한 집들이 많더라고요. 사세보 햄버거가 유명해서 저희가 시코쿠 가가와현에서 우동 맛집 투어를 했던 것처럼 어떤 분들은 여기 사세보에 오셔서 유명한 햄버거 집들 맛집 투어를 하는 분들도 계신다고 들었는데, 이 리조트 안에 있는 이 럭키버거, 여기는 제가 태어나서 먹어본 햄버거 중에 가장 맛이 없는 햄버거였습니다. 솔직히 맥도날드 빅맥보다도 맛이 없고 <laughs> 버거킹 이런 거랑 비교할 수도 없고, 진짜 뭐 점보라 그래서 사이즈도 <laughs> 전혀 점보틱하지도 않고, 베이컨이랑 햄이랑 뭐 토마토, 그 다음에 치즈 좀 들어가 있고 계란 후라이, 양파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전혀 맛에 대한 밸런스도 없고, 뭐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맛없는 집이었어요.
그러니까 웬만큼 맛이 없었으면 그냥 영상에 안 올리면 그만인데 혹시나 여기 오셔서 이 집 가실까봐 저희 아내가 구글로 이렇게 리뷰를 보니까 꽤 평이 괜찮았다고 하는데 글쎄 일본 사람들이 맛에 되게 관대하거든요. 우리 한국 사람들처럼 까다롭지가 않아요. 좀만 맛있으면 오이시 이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여하튼 뭐 저는 너무 맛이 없게 먹었습니다. 값도 전보가 한국 돈으로 한 10,000원 정도 하는데, 그리고 또 세트가 없어요. 양파 튀김이라든지 감자 튀김이라든지 모든 걸 다 시켜야 되고, 그리고 아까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콜라도 그냥 너무 작은 컵에다가 줘요. 250엔인가 뭐 230엔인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리필도 안 되고. 여기서 먹느니 맥도날드 빅맥을 먹겠다. 모르겠습니다. 사세보 제가 햄버거에 큰 관심이 없어서 이게 아마 사세보에서 처음이자 마지막 버거일 것 같은데, 그래도 왔으니까 한번 햄버거 먹어보자 라고 해서 먹었는데 되게 실망스러웠어요. 하여튼 맛이 없었어요 진짜. 그리고 빵도 맛이 없었고 패티도 맛이 없었고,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맛이 없습니다. <laughs> 여기는 스킵하시는 걸로. 뭐 여기 사장이 들으면 기분 나쁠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저렇게 햄버거를 맛없게 만들지? <laughs> 네, 저희들이 맛집을 많이 찾아다니는데 아내랑 일본 일주하면서 가끔 실패할 때도 있어요. 먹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맛 없었지?
うん。
<laughs> 내가 먹어본 햄버거 중에서 가장 맛없는 햄버거였어. 그냥 빅맥이 훨씬 맛있었던 것 같아. <laughs> 근데 왜 리뷰가 좋았을까? 희한하네.
佐世保はこんなもんでしょ。
<laughs> 대체적으로 좀 만족스럽게 일본 여행을 하고는 있지만 이 먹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 한국 사람이나 특히 중국 사람들은 더 심할 것 같은데 너무 그 식당들이 쪼존해서 좀 빈정이 상할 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까 햄버거 집처럼, 아니 콜라를 그 한 200ml도 안 되는 것 같은데, 그거 우리가 이제 뭐 피자나 햄버거를 먹을 때 목이 많이 메이고 음료수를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콜라 양을 조금 주는 것도 이해가 안 되지만 그런 집들이 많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물을 달라 그래도 여러분들 그 물잔 있잖아요. 종이컵. 그게 소주잔만한 종이컵에다 물을 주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나라도 이렇게 작은 그 종이로 된 종이컵 얇은 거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거는 단가가 싼데 그런 컵이 아니라 컵처럼 생긴 종이컵인데 딱 소주잔만한 데서 물을 먹고 버리고, 오히려 그 한 모금 물 먹고 버리는 게 종이컵이 오히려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무튼 양이 적고 서비스가 없고, 일본에서는 뭔가 이렇게 인정, 그다음에 푸짐한 거, 예를 들어서 그런 거를 느끼긴 좀 어려워요, 여행을 하시면서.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내려놔야 되지 않나. 예, 물론 이제 시골 막 여행하다 보면 일본에서도 되게 푸짐하고 뭔가 정이 느껴지고 그러는 경우가 있긴 있지만, 우리 한국 사람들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런 정이라든지 뭐 푸짐함 뭐 이런 거를 느끼는 집보다는 되게 쫀쫀하다. <laughs> 아니 뭐 이걸 이렇게밖에 안 주나? 예를 들어서 뭐 와사비를 좀 더 주세요 그러면 그 와사비 요만큼 주는데 100엔 추가, 뭐 120엔 추가 이런 식이거든요. 다는 아니지만 그런 집들이 많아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딱 요 새끼손가락의 첫 번째 마디 요만큼 이 마디보다도 적게 줘요. 그러면서 100엔, 120엔, 150엔을 추가 비용을 또 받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간혹 일본 여행을 하시다 보면은 일본 사람들은 괜찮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빈정이 상하거나 기분이 나쁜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알고 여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아직도 적응이 잘 안 돼요, 그런 부분들은. <laughs> そこでもいいや. 따뜻해? 좋아?
あ、ぬるい。
아, 눈이 미지근하다고? 완전 미끌거린다. 야, 저희 오늘 차박지에서 그렇게 멀지 않아서 이 동네에 왔고 이것 때문에 왔어요. 여기 무료 족욕탕, 온천탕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물이 그렇게 좋다고. 진짜 근데 오, 발이 엄청 미끈거리고, 와, 그 있잖아요. 그 바디로션을 막 잔뜩 바르고 물이 닿으면 미끈미끈하잖아요. 그런 느낌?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여기는 나가사키현 히라도라는 작은 도시? 사실 도시라기보다는 작은 마을인데 정말 찐 일본의 로컬 식당입니다. <laughs> 일본이 많이 가격이 오르긴 했는데 여기 진짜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네요. 뭐 700엔, 800엔, 우동은 400엔 밖에 안 해. 타마고동, 그 다음에 규동, 카츠동. 비싼 게 한 800엔 정도? 정식도 한 650엔에서 700엔, 800엔. 제일 비싼 게 소고기 정식이 1200엔. 아, 아직도 이런 로컬 식당 오면 그래도 기분 좋다. 어? 되게 저렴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또 제가 영상에서 혹은 라이브 때도 얘기했지만 지금 일본은 over-tourism이라고 불릴 정도로 너무나 많은 관광객들, 특히 외국인 관광객들이 너무너무 몰려가지고 조금 유명한 곳에 가면은 진짜 가격도 많이 오르고, 첫 번째 오른 게 주차비 다 올랐고요. 그리고 입장료, 또 액티비티 모든 게 다 25%, 30% 다 올랐어요. 식대 장난 아닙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일본 일주하면서 이렇게 유명하지 않은, 그렇지만 여기도 관광지긴 관광지거든요. 작은 소도시나 시골에 오면 그래도 되게 정감 넘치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런 이제 식당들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정말 전형적인 일본의 시골 식당, 동네 식당을 보고 계십니다. 그죠? <laughs> 달력이 막 2개, 3개씩 붙어 있고 저 뒤에도 달력이 있고. 자기 뭐 시켰어?
ほら。
생선튀김 정식? 定食?
定食。
저는 카츠동. 定食였나? 그냥 카츠동이었나?
定食아니야. ご飯と味噌汁とおかずがつくのが定食。ご飯の上に物が乗ったらもう丼。
오빠는 그러면 수프가 없는 거네?
あ、味噌汁はある。
아, 미소실은 있어? 지금이 4시 40분 돼가고 있는데 일본은 웬만한 시골 식당에서는 저녁을 안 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4시 40분에 이른 저녁 먹고 있습니다. <laughs> 시골에 오면은 식당에서 저녁 먹는 거는 하늘의 별 따기. 일본 시골에서 식당도 거의 없거니와 식당에서 저녁을 먹는다? 그럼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운 좋게 이자카야가 있다. 그 마을에. 이자카야는 뭐 밤까지 하겠지. 근데 일반 식당은 거의 점심 한 끼 팔고 문 닫습니다. 근데 여기는 6시까지 하네요. 그래도 그나마. 원래는 이제 차박지에서 아내랑 밥을 해서 먹으려고 했는데 출출하기도 하고 지나가다가 식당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리뷰를 살짝 봤더니 리뷰도 굉장히 좋아서 들어왔는데 굉장히 포근한 친척 집에 놀러 온 그런 기분? 일본은 지금 스모 시즌이라 그런지 어디 가나 저렇게 스모 방송을 계속 볼 수 있어요. <laughs> 아, 쟤 유명한 애인 것 같아. 나 많이 봤어.
キラキラしてる。美味しそう。
<laughs> 와, 양도 많고. 아, 저희 아내 신났습니다. <laughs> 오늘 점심 햄버거 집과는 완전 다르네. 분위기도 틀리고 느낌도 틀리고. 와.
カツ丼。はい、どうぞ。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야, 우와.
わあ、美味しそう。
아지 후라이.
いただきます。
맛있어?
うん、うまい。
오, 내가 봐도 맛있어 보여.
うん。懐かしい味。
미소스프도 되게 맛있어 보이고. 아, 이거 미소스프이 아니네.
味 噌じゃない。
이거 무슨 수프야?
お吸い物だ。お蕎麦がちょっと入ってる。
소바. 그 다음에 두부에
うん、優しい。
야사시. <laughs>
いいえ。
아, 일단 먼저.
はい、わかりました。どうぞ。はい。どうもお疲れです。
어.
맛있다. 계란이랑 돈가스랑 밥이랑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 근데 국밥처럼 국물이 좀 있어. 안에 거 좀 뺏어 먹어볼게요.
あ、ソースして、ソース。
이거?
あ、違う、ソース。
이거. 하고 요거 약간 그래서 또 무슨 생선이야?
아지.
아, 이것도 아지지. 죄송합니다. 아지후라이가 생선 튀김이 아니라 아지라는 생선을 튀긴 걸 아지후라이라고 해요. 아, 이거지. 오늘 점심 먹을 때 열받았던 게 짜증났던 게 확 날아가네. 툭툭툭 하신 것 같아요. 정말 가정식처럼. 진짜 그냥 이모나 뭐 고모가 툭툭툭 만들어준 음식 너무 맛있어. 관광객들보다는 동네 사람들 대상으로 장사하는 집이라 시즈오카현에서 처음 이제 차박 캠핑으로 출발할 때 오코노미야끼랑 그 뭐였지? 오코노미야끼랑 야키소바 정말 로컬 집 영상에 올렸잖아요.
야키소바.
그러니까 그 집에서 느꼈던 그런 푸근한 거 여기서도 느껴집니다. 저랑 아내랑 딱 들어왔을 때 아무도 손님이 없었는데 시간이 밥때가 아니었잖아요. 가족이 하시는 것 같은데 세 분이서 쉬시다가 저희가 딱 들어오니까 팍팍 일어나셔가지고 <laughs> 신문 보시고 스모 보시고 하시다가 밥 먹을 수 있냐, 드셔도 된다. 앉았더니 막 분주하게 그때부터 준비하신 건데 자기야 먹어봐. 크게 한 입 먹어봐. <laughs> 맛있지? 아, 저렇게 또 테레비 보시고 저 뒤에 이모님이 저기 테레비 또 보시다가 주문 들어오면 또 일하시고. <laughs> 이 아지라는 생선은 한국의 전갱이에요, 전갱이.
한국에서 어떻게 먹어?
한국에서 다양하게 먹지.
例えば?
한국에서는 전갱이를 프라이팬에 튀겨 먹기도 하고 그다음에 졸여서 먹어. 조림. 좀 매콤하게. 매운탕 알지? 그러니까 매운탕에 수프가 없는 거. 그런 느낌? 쫙 졸여서 약간 매콤하게. 난 이게 참 맛있네, 이 집이.
여기 이치후지 쇼쿠도 맛있고 푸짐하고 할머님이 요리를 하셨네 보니까. 역시 동네 사람들, 이 로컬 사람들 대상으로 장사를 하시니까
음.
일본 일주하면서 이렇게 괜찮은 또 식당을 발견하고 밥을 한 끼 먹으면 또 기분이 되게 좋아지고. <laughs> 야, 진짜 우리 두 사람 해서 1,600에 나왔거든요? 한국 돈으로 15,000원도 안 되는 거야. 많이 올랐다곤 하지만 이런 식당들이 있습니다. 제가 제주도 얘기를 가끔 꺼내게 되는데, 제주도도 요즘에 뭐 바가지다, 너무 비싸지고 관광지 너무 막 식대나 이런 게 비싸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외면하는데, 제주도민들이 가시는 정말 찐 로컬 맛집 같은데 찾아다니면 또 되게 푸짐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런 데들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 여기 동네가 한적하니 작지만 되게 평화롭고 좋네요. 화장실 <laughs> 갔다 오자. <laughs> 그냥 구글 지도 보고 동네가 예뻐서 왔는데 식사도 맛있게 하고 또 너무 좋은 온천물에 족욕도 하고.
길고 긴 여정 때론 힘들어도 너와 나의 마음은 언제나 하나. 같이 걸어가 끝없이 펼쳐진.